안녕하세요. 요조타로입니다. 드디어 요조타로가 구독자 삼백칠십 명을 돌파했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그런 응원 댓글 덕분에 또 빠르게 준비를 해서 올려야지 그런 마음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또 준비해보게 됐습니다. 오늘은요, 펜타클의 일 번부터 십 번까지의 스토리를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 펜타클은 제가 사원소 중에서 흙을 의미한다고 했었고요. 땅, 그리고 물질적인 소유, 돈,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내 땀과 노력의 결실이라고 볼 수 있고, 먼저 Ace of Pentacle 일 번 카드죠. 최초의 결과물을 뜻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신성의 손이 펜타클을 움켜쥐고 있죠. 커다란 부를 의미한다기보다는 아르바이트비를 벌었다거나 아니면 부모님께 용돈을 받았다거나 아니면 누군가로부터 투자금을 받았다거나 뭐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시작하는 단계에서 어떤 물질적인 조건이 어, 주어졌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 연애운에서 이 Ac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다면 어, 내가 기다리던 연락이 왔다거나 아니면 누군가가 소개팅을 시켜준다거나 이런 직접적으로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물이 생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펜타클 이 번 카드입니다. 한 남자가 저글링을 하고 있는데요. 끊임없이 이렇게 순환하는, 순환을 하면서 이렇게 균형을 잡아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이리저리 굴리면서 이 두 가지 조건을 움직이면서 조율해 나가면서 결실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지금 고정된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한 손이라도 잘못해버리면 지금 모든 것들이 무너질 수 있는 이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떤 여유는 없어 보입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 어, 쉼없이 이렇게 돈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그래서 이 카드는 투잡을 하는 사람에게 종종 나타나곤 하는데요. 어쨌든 일 번에서 주어진 투자금으로 이렇게 저렇게 운영을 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펜타클 삼 번 카드입니다. 혼자서 하기는 조금 음, 붙이는 상황이 있었나 봐요. 숙련된 그런 지금 조각가와 수도사를 찾아간 모습인데요. 어떤 전문가를 찾아간 거죠. 조금 더 큰 부를 만들기 위해서, 좀 더 큰 성취를 위해서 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이 카드의 주인공은 건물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네요. 펜타클 사 번 카드입니다. 부를 이루었어요. 건물도 만들었죠. 어, 내가 만든, 내가 노력해서 이룬 결과에 대한 집착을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머리에 왕관, 그리고 손에 꽉 움켜쥔 펜타클, 그리고 발밑에 뺏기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가 인물에서 느껴질까요? 내가 이룬 내 결과물을 누구에게도 뺏기지 않겠다, 절대 타협하지 않겠다, 이런 모습이 보이고요. 약간은 음, 이기적인 그런 모습의 주인공입니다. 펜타클 오 번 카드입니다. 음, 분위기가 사뭇 어떤가요? 바닥은 흰 눈으로 쌓여있고 어, 거리에 두 사람이 걸어가고 있는데요. 뭔가 행색이 약간 누추해 보입니다. 이 카드는 물질적인 빈곤이라기보다는 사 번 카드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인공은 물질적으로는 뭔가를 이루었어요. 그리고 소유도 많이 생긴 상황이죠. 하지만 물질적으로 이루었다고 해서 정신까지 풍요로워지는 것은 아닌가 봅니다. 이 두 사람이 그냥 지나치는 교회는 왠지 성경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는 그런 성경 구절이 생각이 나는데요. 지금 마음이 가난한 거예요. 이 오 번 카드는 물질적으로 빈곤하다기보다는 마음이 가난하다고 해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음이 가난하다는 의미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에 만족하지 못하고 뭔가 내가 덜 가지고 있는 것 같다. 뭔가 더 가지고 싶고 내가 가지지 못한 것 같고 남들보다 내가 못한 것 같고 이런 가난한 마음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서 지금 전혀 행복하지 못한 상황이에요. 물질적으로 뭔가를 가졌다고 해도 정신적으로는 아직 마음이 가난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펜타클 육 번 카드입니다. 약간 부유해 보이는 이 주인공이 가난해 보이는 두 사람에게 어, 동전을 나눠주고 있죠. 이 저울을 보니까 공정하게 나누어 주겠다는 그런 의지가 보이는 것 같고요. 이렇게 내가 가진 것들을 나누고 베품으로써 어, 어떤 정신적인 그런 궁핍을 지금 벗어난 상황입니다. 물질과 정신이 모두 선해지고 이런 것들을 실천해 나가면서 어, 한 단계 성장한 그런 느낌이죠. 네, 펜타클 칠 번 카드입니다. 이 주인공이 어떤 걱정과 근심이 있어 보여요. 주인공이 농사를 지었죠. 그래서 지금 열매를 수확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곧 수확하게 될 이런 열매들을 보면서 기다리는 상황인데 약간은 때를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우리가 먹는 과일도 봄에 나는 딸기가 가장 맛있고, 그리고 여름에 나는 복숭아가 맛있고, 가을에는 사과가 가장 맛있잖아요. 이렇게 과일도 때가 있듯이 어떤 결과물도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 했어도 때를 기다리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죠. 내가 해놓은 그런 노력들이 왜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지 않지? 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약간 때를 기다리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내가 뭔가 빨리 결과를 보겠다는 그런 욕심을 버리고 조금 느긋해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펜타클 팔 번입니다. 네, 이 주인공은 때를 기다리기로 했나봐요. 미래에 있을 그런 결과물에 집착하지 않고 지금 눈앞의 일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욕심을 부리기보단 성실하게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한 과정에서 자신이 성장하고 그리고 일에 대한 전문성이 키워지는 그런 시기가 되겠죠. 발전을 위한 과정입니다. 자, 펜타클 구 번 카드입니다. 네, 수확을 했네요. 뒤에 포도가 주렁주렁 달려있죠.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완전히 풍요를 누리고 있는 상태예요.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그리고 자연도 예술도 즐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이 카드를 보셨다면 저는 지금 당장 연애를 하라거나 결혼을 해도 괜찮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혼자 이렇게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행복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모든 것들이 충족되어 있는 상태, 하지만 누가 옆에 있다기보다는 혼자 그런 여유를 즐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드디어 펜타클 십 번 카드입니다. 네, 주인공이 열심히 살았습니다. 어, 부를 다 이루었어요. 그리고 가족도 만들었고 후손도 있고요. 해볼 건 다 해본 그런 노인의 모습이죠. 저는 이 카드를 보면 가끔 이런 기사가 생각이 나는데요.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어, 그렇지만은 않다, 이런 인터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기사를 보면 인간은 어, 돈이나 그런 물질적인 소유만으로는 채울 수 없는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지금 사원소 중에 펜타클이라는 그런 원소가 십으로 꽉 채워져 있지만 다른 요소인 어떤 감정이나 나의 열정이나 혹은 어떤 지식이나 이런 부분에 모자람이 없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모든 것에, 내가 이룬 모든 것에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펜타클 일 번부터 십 번까지의 스토리를 한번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급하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 어떤 중요한 부분을 제가 빠뜨린 건 아닌지 약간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일단 대략적인 흘러가는 내용들은 제가 전달을 드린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